오늘도 침대에 누웠는데 한숨부터 나오시죠? 눈은 감겼는데 머리는 계속 깨어있고 몸은 지쳤는데 마음은 점점 또렷해지는 느낌 말입니다. 천장만 바라보다 시계를 보면 한 시간이 훌쩍 지나 있고 겨우 잠들었다 싶으면 또 새벽 두세 시에 눈이 번쩍 떠지는 경험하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그러다 보면 다시 잠들기까지 또 한두 시간이 걸리고 아침엔 몸이 천근만근 무거워서 하루를 시작하기가 너무 힘들어집니다. 이 상태를 그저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잠이 무너지면 기억력부터 흔들립니다. 어제 뭘 먹었는지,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헷갈리기 시작하죠. 기운도 빠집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온몸이 무겁고 피곤한 상태가 하루 종일 이어집니다. 기분도 가라앉습니다. 작은 일에도 짜증이 나고 의욕이 사라지죠. 심지어 혈당과 심장까지 서서히 같이 무너집니다. 잠 못 자는 밤이 쌓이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고 가슴이 두근거리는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30년 동안 노년기 수면과 생체 리듬만 파고들어 온 수면 연구 박사 김태준입니다. 지난 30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며 상담하고 연구하면서 한 가지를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나이 때문에 잠이 안 온다고들 하시지만 실제로는 나이 때문이 아니라 밤낮을 구분해주는 신호가 고장나서 잠이 무너진 경우가 훨씬 더 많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십니다. 60 넘으면 잠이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 나이가 들면 새벽에 일찍 깨는 게 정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물론 젊을 때보다 깊은 잠이 줄어들 수는 있어요. 하지만 매일 밤 잠들기 힘들고 자다가도 여러 번 깨고 새벽에 한 번 깨면 다시 못 자는 건 정상이 아닙니다. 이건 몸속 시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신호예요. 그냥 참고 지내는 게 아니라 바로 잡아야 하는 문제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내 몸의 수면 스위치가 어디서 끊어지는지, 어떤 습관이 불면을 더 키우는지, 그리고 약이 아니라 몸 안에 이미 있는 신호를 다시 켜서 깊은 잠으로 돌아가는 방법까지 순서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수면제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원래 가지고 있던 잠드는 능력을 다시 깨우는 방법 말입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잠 못 이루시는 아버님, 어머님, 지인분들께 꼭 이 영상을 카톡으로 알려주셔야 합니다.
혼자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요즘 잠 때문에 하루가 무겁다고 느끼신다면 지금 내 상태가 어느 정도 단계인지 댓글로 솔직하게 남겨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최근에 상담한 분 중에 여든이 조금 안 된 작은 어머니 한 분이 계십니다. 낮에는 손주 돌보고 집안일도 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해만 지면 표정이 완전히 어두워진다고 하셨어요. 밤이 오는 것 자체가 두렵다는 말씀까지 하셨습니다. 왜 그러냐고 여쭤봤더니 눕기만 하면 머리가 말똥말똥해지고 잠은 안 오는데 시간만 가고 새벽 두세 시만 되면 시계처럼 꼭 깨서 다시 잠들려면 한참이 걸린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무겁고 하루가 흐릿하대요. 낮에는 졸려서 눈을 계속 비비는데 이상하게 밤만 되면 또 정신이 말똥말똥 살아난다고 합니다. 완전히 뒤바뀐 거죠. 자야 할 시간에는 또렷하고 깨어 있어야 할 시간에는 졸린 상태가 된 겁니다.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겪어보지 않은 분들은 잘 모르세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몇 달, 몇 년을 이렇게 지내시면 삶의 질이 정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천천히 하루 일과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뭘 하시는지, 낮에는 어떻게 보내시는지, 저녁에는 무엇을 하시는지 하나하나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몇 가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낮에는 햇빛을 거의 못 받고 계셨어요. 집 안에만 계시고 커튼도 쳐져 있고 밖에 나가는 일도 거의 없으셨죠. 저녁에는 TV와 휴대전화 화면을 오래 보셨습니다. 뉴스 보고 드라마 보고 손주들이 보내준 영상 보고 하시다 보면 밤 11시는 훌쩍 넘어간다고 하셨어요. 침대에 누워서는 오늘 있었던 일, 내일 걱정, 아픈 곳, 이런저런 생각들을 계속 떠올리고 계셨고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작은 생활 장면 속의 불면을 키우는 신호 고장이 모두 다 숨어 있었거든요. 낮에 빛을 안 받으면 몸은 지금이 낮인지 밤인지 구분을 못합니다. 저녁에 밝은 화면을 보면 뇌는 아직 낮이라고 착각해서 잠드는 호르몬이 나오지 않아요. 침대에서 걱정을 하면 몸은 긴장 상태에 머물러서 휴식 모드로 전환이 안 됩니다. 여기서 아주 사소한 것들만 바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 열고 햇빛 쬐기, 저녁 8시 이후에는 화면 시간 줄이기, 자기 전에 침대 말고 의자에 앉아서 호흡하며 하루 정리하기. 딱 이 세 가지만 실천했어요. 그랬더니 일주일도 안 돼서 잠드는 시간은 줄어들고 새벽에 깨는 횟수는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변화였는데도요. 불면 때문에 하루가 흐릿해지는 분들이 더는 혼자 버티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나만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참고 계세요. 그런데 아닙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왜 지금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바꾸면 되는지를 앞으로 영상마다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는 노년기 불면을 부르는 숨은 신호 고장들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단순히 잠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낮과 밤을 구분해주는 내부 시계의 신호가 약해집니다. 우리 몸속에는 생체 시계라는 게 있어요. 이게 지금이 낮인지 밤인지를 구분해서 낮에는 활동하게 만들고 밤에는 쉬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시계의 신호 강도가 점점 약해져요. 저녁이 와도 몸은 낮이 끝났다는 느낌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 밤에 자야 한다는 신호 자체가 희미해지니까 잠이 안 오는 겁니다. 국내외 여러 연구에서 65살 이후 어르신 3분 중 1분은 생체 시계의 밤낮 신호 강도가 젊을 때보다 크게 떨어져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더 중요한 건 낮 동안 어두운 실내에 머문 시간이 길수록 이 약화가 더 심해졌다는 점입니다. 집 안에만 계시고 커튼 쳐진 상태로 하루를 보내면 몸은 지금이 낮인지 밤인지 점점 더 구분을 못하게 됩니다. 박영수 72세님 경우를 보면 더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이분은 낮에 거의 집 안에서만 지내셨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커튼을 잘 열지 않으셨고 밖에 나가는 일도 거의 없었죠. 그러다 보니 몸은 낮 동안에도 충분한 빛 신호를 받지 못했습니다. 저녁만 되면 피곤한데도 눈이 번쩍 떠지는 거예요. 그리고 새벽 두세 시쯤 꼭 깨어서 다시 잠들지 못했지요. 이게 바로 생체시계 신호가 약해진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에 일어나면 최소 20분은 창가나 베란다에서 햇빛을 쐬셔야 합니다. 가능하면 밖에 나가서 산책을 하시면 더 좋고요. 밖에 나가기 어려우시다면 창문을 활짝 열고 햇빛이 들어오게 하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낮 동안에도 가능하면 밝은 곳에 머물게 해주세요. 거실의 가장 밝은 자리에서 식사하고 햇빛 드는 곳에서 책을 읽고 이렇게 하루를 보내는 겁니다. 갑자기 너무 강한 빛에 오래 노출되면 눈이 피로할 수 있어요. 특히 오랫동안 실내에만 계셨던 분들은 처음에는 짧게 시작해서 시간을 서서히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5분, 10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20분, 30분으로 늘려가세요. 요즘 하루 동안 자연빛을 온전히 받는 시간이 얼마나 되시나요? 스스로 한번 떠올려 보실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훨씬 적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멜라토닌이 부족해서 잠이 안 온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멜라토닌 영양제를 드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런데 실제로는 양보다 분비되는 시점이 밀리거나 흐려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멜라토닌은 충분히 나오는데 나와야 할 시간보다 한두 시간 늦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밤 10시에 잠들고 싶은데 멜라토닌은 자정이 넘어서야 나오는 시기입니다. 유럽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면 이게 명확히 드러납니다. 멜라토닌의 총량보다 분비 시작 시점이 한두 시간 밀려있는 집단이 입면 장애와 새벽 깨짐을 훨씬 많이 겪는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멜라토닌이 너무 늦게 올라오면 잠들고 싶은 시각에는 아직 깨어있고 아침에 일어나야 할 시각에도 여전히 멜라토닌이 높아서 개운하지 않은 겁니다. 이선자 74세님 사례를 보시면 이해가 더 쉬우실 거예요. 이분은 늘 저녁 늦게까지 밝은 화면을 보셨어요. TV 보고 휴대전화로 뉴스 보고 영상 보고 하시다 보면 밤 11시가 훌쩍 넘어갔죠. 그리고 밤늦게 간식을 드시는 습관도 있으셨습니다. 분석해보니 멜라토닌이 올라와야 할 시간이 계속 뒤로 밀려 있었어요. 그래서 새벽까지 머리가 맑은 상태가 지속되고 있었던 겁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녁 8시 이후에는 조명을 서서히 낮춰야 합니다. 거실 불을 확 줄이는 게 아니라 단계적으로 낮추는 거예요. 8시에 한 단계, 9시에 또 한 단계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자려고 하는 시각 기준 2시간 전부터는 화면과 자극적인 활동을 줄여야 합니다. TV도 끄고 휴대전화도 내려놓고 대신 잔잔한 음악을 듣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면서 몸이 쉴 준비를 하게 해주는 거죠. 수면 보충제를 사용 중인 분들은 시각을 임의로 바꾸지 마세요. 먼저 생활 리듬부터 조정한 뒤에 타이밍을 조심스럽게 다듬는 것이 안전합니다. 불면은 밤이 아니라 낮에 시작됩니다. 이 말이 처음에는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어요. 잠을 못 자는 건 밤인데 왜 낮에 시작한다는 걸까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낮에 충분한 빛을 받지 못하면 저녁에 잠을 부르는 신호가 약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낮이 또렷해야 밤도 또렷해집니다. 65살 이상 불면으로 고생하시는 어르신 중 약 2분의 1은 낮 동안의 조도 수준이 일반 권장치보다 훨씬 낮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의 깊은 잠 비율이 크게 떨어져 있었어요. 낮에 어둡게 지내면 밤에 깊은 잠을 자기 어렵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정미라 76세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거실 불만 켜고 하루를 보내는 경우가 많으셨어요. 커튼은 쳐져 있고 햇빛은 거의 안 들어오고 인공 조명만 켜진 상태로 하루 종일 계셨죠. 낮에 계속 어두운 환경에 있다 보니 몸은 지금이 낮인지 밤인지 구분을 못했어요. 그래서 밤이 되어도 몸이 낮의 연장처럼 느껴졌고 새벽까지 뒤척이는 밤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가능하면 오전 시간에 산책이나 가벼운 외출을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외출이 어려우시다면 집 안에서라도 가장 밝은 자리에서 시간을 보내세요. 저녁에 밝은 조명, TV, 휴대전화 화면은 눈으로 들어오는 빛뿐 아니라 뇌를 깨우는 정보 자극까지 함께 전달합니다. 이 두 가지가 겹치면 잠드는 회로가 쉽게 깨져버려요. 단순히 밝다는 것만으로도 문제인데 거기에 뉴스, 드라마, 영상 같은 자극적인 정보까지 계속 들어오면 뇌는 잘 준비를 전혀 못합니다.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조사를 보면 이게 정확히 나타납니다. 저녁 9시 이후 화면 사용 시간이 긴 집단은 그렇지 않은 집단보다 입면 시간이 평균 30분 이상 길었고 새벽 깨짐도 훨씬 잦았습니다. 강철수 79세님은 잠이 안 오면 뉴스를 돌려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화면을 끄고 나서도 머릿속에서 장면이 계속 돌아가 새벽 3시가 넘어서야 겨우 잠이 들곤 했습니다. 저녁 8시 이후에는 화면을 완전히 끊는 시간을 정해두세요. 타이머를 맞춰 놓거나 알람을 설정해서 8시가 되면 자동으로 TV를 끄고 휴대전화를 내려놓는 겁니다. 처음부터 완전히 끊으려 하면 스트레스가 될 수 있으니 시간을 조금씩 앞당기며 몸이 적응하도록 단계적으로 줄여 나가세요. 밤이 되어도 교감신경이 계속 달려 있으면 몸은 쉬고 싶은데 뇌는 나처럼 깨어있는 상태가 됩니다. 교감신경은 우리 몸을 활동 모드로 만드는 신경이에요. 낮에는 이게 활성화되어야 하는데 밤에도 계속 켜져 있으면 문제가 됩니다. 이때는 잠드는 능력보다 전환 능력이 먼저 무너진 것입니다. 노년기 만성 불면을 겪는 분들 중 60% 이상에서 밤 시간에도 심장 박동과 근육 긴장도가 낮 동안과 크게 다르지 않은 패턴이 측정되었습니다. 밤인데도 몸은 여전히 낮처럼 긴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기훈 81세님은 낮에는 괜찮은데 밤에만 가슴이 두근거린다고 했습니다.
저녁까지 해야 할 생각과 걱정을 계속 붙잡고 있다 보니 침대에 누워서도 몸이 전혀 속도를 줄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자기 전 10분만이라도 의자에 편하게 앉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을 반복하면서 그날 있었던 일들을 하나씩 내려놓는 시간을 가지면 전환 회로가 서서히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호흡을 너무 깊고 빠르게 하면 오히려 어지럽거나 불편할 수 있으니 편안한 범위에서 자연스럽게 길게 내쉬는 느낌에만 집중해 주세요. 이렇게 5가지 신호 고장이 겹치면 잠은 점점 가벼워지고 새벽 깨짐은 더 잦아집니다. 밤낮 신호가 약해지고 멜라토닌 타이밍이 엇갈리고 낮빛이 부족하고 저녁에 자극이 쏟아지고 긴장이 풀리지 않으면 이 모든 게 합쳐져서 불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원인들을 되돌리기 위해 일상에서 어떤 실천을 하면 수면 회복을 도울 수 있는지 확장된 방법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조명을 서서히 낮추는 것만으로도 뇌는 이제 하루가 끝나간다는 신호를 받습니다. 밝기가 줄어드는 과정 자체가 멜라토닌 분비를 부드럽게 끌어올려요. 갑자기 확 어두워지는 게 아니라 점점 어두워지는 게 중요합니다. 해가 지면서 서서히 어두워지는 자연의 리듬을 집 안에서 재현하는 거예요. 너무 갑자기 불을 확 줄이면 오히려 불편할 수 있으니까 저녁 식사 이후부터 조금씩 단계적으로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 8시를 기준으로 방 조명을 낮추고 침실은 스탠드처럼 부드러운 불빛만 남겨두세요. 지금 집안 조명은 저녁에도 낮과 비슷한 밝기인가요? 오늘 밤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보실 수 있을까요? TV와 휴대전화는 빛뿐 아니라 뉴스, 영상, 글자 같은 정보가 뇌를 계속 깨우기 때문에 전환 회로에 큰 부담을 줍니다. 화면에서 나오는 청색광이 문제라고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빛보다 더 큰 문제는 정보 자극입니다. 뉴스를 보면 사건 사고 이야기가 나오고 드라마를 보면 감정이 들어가고 유튜브를 보면 계속 다음 영상을 보고 싶어지죠. 오랫동안 습관처럼 써온 분들이라면 한 번에 끊기보다 시간을 단계적으로 줄이는 것이 부담이 덜합니다. 수십 년 동안 저녁마다 TV 봐온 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꾸기는 어렵거든요. 처음 일주일은 잠들고 싶은 시각 기준 1시간 전, 그 다음에는 2시간 전까지 화면을 끄는 시간대를 정해두고 알람이나 메모로 스스로 알려주세요. 잠자기 전 마지막으로 화면을 보는 시각이 보통 몇 시인지 머릿속으로 숫자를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요? 손과 발의 온도가 올라가면 말초 혈관이 열리면서 몸 중심 온도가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이 과정이 깊은 잠으로 내려가는 통로를 열어줍니다.
이게 참 신기한데요. 우리 몸은 잠들 때 중심 체온이 약간 떨어져야 해요. 그래야 깊은 잠에 들 수 있습니다. 열기가 너무 강하면 오히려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불편할 수 있으니 뜨겁다 느끼기 전에 편안한 따뜻함 정도가 좋습니다. 잠들기 30분 전 미지근한 물에 손과 발을 3분 정도 담갔다가 잘 말려주고 필요하다면 얇은 양말을 신은 상태로 침대에 눕니다. 지금도 밤에 누웠을 때 손이나 발이 유난히 차갑다고 느끼시나요? 배를 부드럽게 올리고 내리는 호흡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 심장 박동과 긴장을 낮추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교감 신경은 활동 모드, 부교감 신경은 휴식 모드예요. 복식 호흡을 하면 부교감 신경이 켜지면서 몸이 휴식 모드로 전환됩니다. 숫자를 세는데 너무 집착하면 오히려 머리가 또렷해질 수 있으니 숨의 흐름과 배의 움직임에만 가볍게 주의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 전 10분 동안 코로 4번 세며 들이쉬고 6번 세며 길게 내쉬는 호흡을 반복하면서 어깨와 턱 힘을 천천히 빼주세요. 낮잠은 짧게 잘 활용하면 도움이 되지만 길고 늦은 낮잠은 밤잠을 끌어내는 힘을 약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낮에 잠을 많이 자면 밤에 잘 수면 압력이 줄어드는 거예요. 특히 오후 늦은 시간에 낮잠은 밤 수면을 크게 흔들 수 있으니 오후 3시 이후에는 웬만하면 눈을 붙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낮잠은 점심 식사 후에서 오후 2시 사이 15분 안쪽으로만 짧게 눈을 붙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알람을 맞춰두면 도움이 됩니다. 침대에서 깨어있는 시간이 길수록 몸은 침대를 쉬는 공간이 아니라 긴장하는 공간으로 잘못 기억하게 됩니다. 이걸 조건 형성이라고 해요. 침대에서 계속 뒤척이고 걱정하고 답답해하면 뇌는 침대를 걱정하고 뒤척이는 곳으로 학습합니다. 처음에는 일어나서 다른 방으로 나가는 것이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과정을 통해 침대와 긴장 사이의 연결을 끊을 수 있습니다. 누워서 20분이 지나도록 잠이 오지 않으면 억지로 버티지 말고 일어나 조용한 공간에서 앉아 호흡을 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한 뒤 다시 졸릴 때 침대로 돌아오세요. 아침에 받는 빛이 저녁 멜라토닌의 타이밍을 결정합니다. 낮이 또렷해야 밤도 또렷하게 구분됩니다. 아침 빛이 들어오면 몸은 지금부터 낮이 시작된다는 걸 인식해요. 날이 너무 흐리다고 해서 아예 커튼을 치고 지내면 흐린 날조차 도움이 될 수 있는 빛마저 놓치게 됩니다. 눈을 뜬 지 1시간 안에 창문을 열고 밖을 바라보며 최소 15분 이상 빛을 받는 시간을 만들어 주세요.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식사를 이 시간에 함께 하면 더 좋습니다. 이런 실천들은 복잡한 치료가 아니라 몸이 잊고 있던 자연스러운 리듬을 다시 꺼내주는 작업입니다.
약을 먹는 것도 중요할 수 있지만 이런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약도 한계가 있어요. 이제 이런 원리 위에 일주일 동안 따라 할 수 있는 간단한 흐름과 함께 마무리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노년기 불면을 나이 탓으로만 넘기지 않고 몸 안에서 무너진 신호와 습관의 문제로 다시 바라보며 정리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아니라는 걸 오늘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잘못된 상식을 그대로 따르면 침대에 오래 누워 있을수록 더 긴장되고 늦은 밤 화면을 볼수록 멜라토닌은 뒤로 밀리고 낮잠을 길게 잘수록 밤잠은 더 깨지기 쉬워집니다. 반대로 올바르게 관리하면 아침 빛으로 리듬을 세우고 저녁 조명과 자극을 줄이며 손발의 온도와 호흡으로 몸의 속도를 낮추는 것만으로도 잠드는 시간은 짧아지고 새벽 깨짐은 줄어듭니다. 관리하지 못했을 때의 위험도 분명합니다. 잠이 계속 흐트러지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기운이 빠지고 이유 없이 가슴이 두근거리고 혈당과 혈압까지 들쭉날쭉해지기 쉽습니다. 반대로 수면이 조금씩 회복되면 아침에 무거움이 가벼워지고 낮 동안 덜 졸리고 걱정을 견디는 힘도 커지며 하루에 대한 자신감이 서서히 돌아옵니다. 잠은 단지 밤의 문제가 아니라 내일 하루 전체를 지탱하는 기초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꼭 정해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밤만이라도 저녁 8시 이후 화면을 끄고 조명을 서서히 낮춘 뒤 자기 전 10분 동안 의자에 편하게 앉아 호흡만 느껴보세요. 이 한 가지 변화만으로도 내일 아침 몸이 보내는 신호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밤중에 화장실 때문에 자주 깨는 분들, 심장이 두근거려서 깨어나는 분들을 위해 조금 더 세밀한 수면 관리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수분 조절, 저녁 식사, 혈당과 수면의 관계까지 노년기에 꼭 알아야 할 내용을 차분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제는 나이 탓으로만 넘기지 말고 내 몸의 신호를 다시 살려보겠다는 마음으로 오늘 한 가지부터 꼭 실천해 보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내용 중에서 어떤 부분을 가장 먼저 해보고 싶으신지 댓글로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